모든 은행 계좌가 한꺼번에 차단됩니다. 진짜 시작됐습니다. 결국 터졌습니다. 본인 명의 통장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갑자기 막힐 수 있습니다. 이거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. 요즘 이상한 출금 기록이나 내가 등록하지 않은 간편결제 연결 때문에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시죠? 문제는 이제는 내가 조심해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. 범죄 조직이 계좌 하나만 노리는 게 아니라 오픈뱅킹 전체를 통째로 연결해서 돈을 빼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드디어 정부가 진짜 강력한 차단 기능을 내놨습니다. 근데 이걸 신청하면 정말 모든 위험을 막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신청하면 좋은 점과 불편한 점이 뭘까요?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. 핵심은 오픈뱅킹 전체 차단 기능입니다. 내가 가입한 모든 은행이 오픈뱅킹 연결과 출금을 한 번에 막아버리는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누가 내 정보를 빼돌려도 계좌 연결 자체가 안 돼서 돈을 빼갈 수가 없습니다. 신청은 각 은행 앱, Account Info 또는 영업점에서도 가능하고 해제는 반드시 창구에서 본인 확인을 해야 합니다. 주의할 점은 간편결제나 지역상품권처럼 오픈뱅킹 기반 서비스도 같이 막힌다는 것. 신청 전에 꼭 확인하세요. 모르면 계좌 싹 털립니다.